강직성 척추염의 개념과 치료. 강직성 척추염이란 사람의 척추는 경추, 흉추, 요추, 천추와 미추, 그리고 각 척추뼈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하는 추간판과 척추체들을 서로 연결하는 인대, 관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이란 만성적인 염증으로 인해 분절 형태의 척추체가 하나로 연결되는 류마티스 질환입니다. 강직성 척추염의 증상. 가장 중요한 증상은 척추의 중심성 통증과 강직입니다. 보통 요추에서 시작하여 흉추와 경추로 진행하는 강직으로 인해 환자는 몸을 웅크린 자세가 되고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 제약이 발생합니다. 또 류마티스 질환의 특징인 관절염과 포도막염, 건선, 과민성 장질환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의 진단. 문진, 신체검진, 혈액검사, 그리고 영상검사가 필요합니다. 문진과 신체검진. 일반적으로 요통은 젊은 연령에서 발생하여 지속되고 초기에는 운동으로 호전되지만 강직이 진행하면서 악화되고 운동을 해도 나아지지 않으며 허리를 앞뒤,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운동 범위가 제한됩니다. 또 같은 나이 및 성별에 비해 호흡 시 흉곽이 덜 팽창되는 징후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와 영상검사. 혈액검사에서 HLA B27이라는 류마티스 표지자가 양성인 경우가 많지만 음성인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단순 방사선 촬영, 천장 관절을 포함하는 골반부 MRI 촬영이 가장 중요한 진단 방법인데, 양측 천장 관절의 대칭적인 골유합 소견과 골 증식으로 인해 척추가 하나로 연결된 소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직성 척추염의 치료. 비수술적 치료. 약물 치료로 초기에는 통증과 염증 조절을 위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사용하고 이에 효과가 없을 경우 항류마티스 약제 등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결국은 척추관절이 굳는 병이므로 꾸준한 관절 운동과 스트레칭 등으로 관절이 유합되는 과정을 늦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적 치료.
강직성 척추염이 진행하여 척추체가 완전히 굳어 호흡 등의 제한이 발생하고 심하게 앞으로 굽은 자세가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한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합니다. 대개 척추체를 부분적으로 제거하고 남은 척추들을 연결하여 형태의 변형을 완화시키는 수술을 시행하고 기타 관절의 문제에 대해서는 인공관절 치환 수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수술적 치료를 시행하게 되는 주 원인인 외상으로 인한 골절인데 병의 특성상 골피질은 단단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골다공증이 심한 상태로 볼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뼈가 매우 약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진행된 강직성 척추염 환자는 전체 척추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 지렛대 원리에 의해 경미한 골절선만으로도 전이 등의 심각한 상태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척추 고정술과 유합술을 일반적인 골절보다 다분절에서 시행하여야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